아니, 약갔다는데? 액션캠을 뭐 보고 있는데 내 가족, 우리 누나도 뭐 액션캠 관심이 많아서 두리번 두리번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내가 쓰는 거랑 4K 맞아. 맞긴 맞아. 근데 뭐라 해야 되나? 10분에 한 번씩 딱딱딱 끊어. 그래갖고 이걸 합쳐야 돼. 영상 합쳐야 돼. 합쳐서 지금 내가 쓰는 이거 뭐였지? 스튜디오 이걸로 편집하고 4K로 만들어야 돼. 이게 웃자면 좀 길어요. 5분 이하는 괜찮아. 근데 10분 이상 넘어가면은 20분, 30분 넘어가면 이게 딱딱딱 편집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아니, 뭐야. 이게 아닌데. 갤럭시 노트를 써야 돼. 왜냐면 어쩔 수 없어. 이게 뭐, 좋다고 좋다고 뭐 하는데 4K도 된다는데, 근데 문제점이 있어. 이게 끊기지 않고 그냥 스트레이트로 할 수 있는 액션캠 있냐고. 그게 내가 궁금하단 말이지. 응? 아니 도대체 뭐가 있을까? 아니, 갸우뚱 갸우뚱 갸우뚱. 근데 없어. 끊어서 해보려고 하는데 좀 어렵더라고. 뭘 술을 끌고 나를 혼자 가는 아하, 이런 뭐 쓰레기. 아니, 캐리어 가져갔는데 뭘 막. 누나야, 나 캐리어 가져갔다. 근데 이 프로액션캠 왜 홈페이지가 없을까? 의문, 거대한 의문점. 진짜로 거대한 의문점. 아니, 여기 뭐, 진짜 이거, 진짜 거대한 의문점이야. 이렇게 찍어놨고, 이 프로그램에다가 렌더링 하면 몇 시간? <laughs> 두세 시간. 지금 3시 반에 찍었지? 아, 3시 한 10분 찍었지? 이거 렌더링 이걸 뭐, volume up 해놓고, 렌더링하고, 뭐 하면 뭐, 적어도 4, 5시는 될 것 같아. 이게, 렌더링이 얼마나 더럽게 긴지 몰라. 이게, 액션캠이 막, 딱딱딱 끊는 게 아니고, 일자로 했으면 좋겠어. 그냥, 갤럭시 노트 지금 내가 20 울트라 쓰는데, 걔는 그냥 끊김없이 그냥 무작정 스트레이트거든. 그 대신 용량이 좀 많이 먹는다는 게 함정이지만, 8K로 찍는 거니까 뭐, 그건 이해를 해야 되고, 찍는 건 좋아. 근데 단점이 있더라고.
눈물, 어떤 사람들이, 어떤 블로거, 아니, 카페에서 하는 사람들이 눈물 나. 지금 내가 쓰는 건데 눈물 나는 가격. 그렇게 눈물 나지 않은 가격인데. 그렇게 눈물 나지 않은 가격인데. 아니, 이름만 다르지 그냥 다 유프로구만. 응? 이름만 유프로지, 이름만 바꿨을 뿐이지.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응? 안 그래? 지금 이거 한 10분, 20분 찍혔을 거라고? 근데 이거를 맨날 내가 편집으로 올려놓고 쓰는 건 좀 에바는 아닌데, 근데 봐봐, 15분에 한 번씩 끊잖아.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야. 그냥, 응? 안 끊기고 그냥 바로 무제한 촬영이 할 수 있는 솔캠을 난 어, 엄마. 어? 어? 어. 어. 그래서 어떻게 해? 알았어. 어. 알았어. 내 카카오뱅크로 보낼게. 얼마야? 알았어. 아까 카드 달라고 얘기하지.
아, 까먹었지. 여기 계좌번호 불러줄게. 메모해. 아, 카카오로 보낼게.
어.
카카오로 보낼게.
어. 안 쓰려고 깜짝났는데. 아. 큰일 났네. 아휴, 영상 여기까지. 어.
어, 사진 보이지?
어.
어, 그러면은 지금 기사님한테로 바로 해주라.
어. 알았다고.
아.
어. 아, 잠깐만. 너무 보이지?
1, 2, 잠깐만, 아씨, 얼마야? 까먹었어, 아씨. 아, 얼마 받았지?
어, 12,600원.
알았어.
어, 어,
아, 난데, 저기 택시가 옆에 계셔?
어, 지금 막 들어왔다고 갔어.
어, 알았어.
어.
어. 우리 엄마 때문에 못 살아. 아까 카드 챙겨왔어야지.